카이스트 이병태 교수입니다. 우선은 교육자로서 교수를 하고 있는 여러 사람이 우리 사회의 교육자이고 연구자이고 학자들이 얼마나 도덕적 잣대가 허물어져 있는가를 조국 사태가 보여줬다는 데 대해서 그 사회에 속해 있는 일원으로서 상당히 부끄럽고 자괴감이 들기도 합니다. 저는 조국 부부가 저지른 일은 대한민국 교육 또는 학문 발전에 상당한 오랫동안의 큰 상처로 남을 거라고 하는 깊은 우려가 있습니다. 수시나 이런 대학 교육의 입학생의 전형, 대학이 자율적으로 자율성을 가지고 다양한 학문에서 다양한 기준으로 뽑는 것은 인간이 갖고 있는 재능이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 교육이 가야 될 방향입니다. 그럼에도 그 제도를 이들 부부는 자녀의 명문대학을 넣기 위한 거짓 정보를 양산하기 위해서 악용함으로써 한동안 대학은 대학의 자율성을 주장하기 상당히 어렵게 만들었다는 점에서도 역사적 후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짓을 산으로 쌓아놓고 권력의 자리를 위해서는 그 다음 인터넷만 뒤지면 다 나오는 그런 거짓들을 몰랐다, 처음 듣는다라고 하는 무한한 그 거짓말을 하는 것을 보고 과연 교육자로서 학자로서 후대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전하고자 하는 것인지, 저희 우리나라에 대해서 더 한번 이 문정권이 저지른 그 만행에 대해서 절실히 생각할 수 있는 계기는 그렇게 정치적 의견이 다른 사람들한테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고 공격했던 그 많은 좌파들의 사람들이 지금 침묵하고 있고, 일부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 궤변으로 조국을 옹호하는 것을 보면 이것이 바로 탈진실 시대의 진영 논리에 의한 나라가 완전히 두 쪽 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사에서 했던 국민통합이라고 하는 것은 취임사 이를 발표한 이후로는 완전히 잊혀지고 나라를 두 쪽 냈다는 것을 이번에 보여줬고, 특히 다른 한편으로는 이 사회를 지배해왔던 특히 노동 내지는 학생운동을 했다라고 하는 그 586, 386 주사파 세대들의 무능과 위선, 도덕적 기반이 얼마나 허구에 기반한 건가를 여실히 민낯을 드러냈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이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까지 보여줬던 이념 편향성, 그리고 정부의 폐쇄성, 그리고 오기에 의한 정치라는 것입니다. 전 세계 어디 주요 경제 대국에서는 채택된 바 없는 그 임금주도 성장론을 주요 경제정책을 쓰고 그 폐해가 통계적으로 극명히 드러남에도 그 시장의 신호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든가, 미국이나 전 세계 언론이 지소미아 폐기는 우리나라의 자살적 행위고, 영어로 기사를 보시면 다 mind boggling, hard to understanding 하는 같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자살적 행동이라고 하는 데 대해서도 이들은 전혀 그것을 정책에 반영할 의사가 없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이번에 조국 사태도 그 청문회법이 있는데 청문회를 안 하고도 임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정도의 오만과 국민을 상대로 한 오기를 지금 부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문재인 대통령의 그 정부의 폐쇄성은 문재인 대통령이 대국민을 상대로 경제 문제를 얘기할 때마다 명백한 페이크 뉴스가 청와대 내에서 걸러지지 않는 것으로 봐서도 아주 자명합니다. 그런데 이번 사태도 그 폐쇄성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의 정부의 이념적 폐쇄성 또는 전대협 회장들의 주사파 서클에 의한 청와대 운영이 바뀌어지지 않으면 우리 국민들은 앞으로 2년 반, 남은 2년 반도 훨씬 심각한, 훨씬 어려운 상황을 맞게 되고 미래의 희망은 도적 맞을 것이라는 것이 이번 사태가 보여주는 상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 2년 반 동안 이 정부는 무능한 정부라는 걸 충분히 입증을 했고, 최근에 한일 관계를 선동적으로 하고 한일 관계를 파탄내고 한미 관계도 위험에 빠뜨리면서 위험한 정부라는 것도 증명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조국 사태는 도덕적으로도 위선적인 도덕적 기반마저도 흔들리는 정부라는 것까지 증명하고 있어서 도대체 앞으로 무엇을 가지고 국가를 통치할 권위를 유지할 수 있을는지 지극히 의심스러운 사태다. 그래서 우리나라 정권의 위기도 하고 나라의 위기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더 두 눈을 크게 부릅뜨고 문정부의 오만을 질타해주지 않으면 우리 미래 세대의 희망은 갈 곳이 없다. 이런 점에서 언론 여러분들도 이번 정부의 그 오만과 폐쇄성 그리고 위험한 이념 경도성에 대해서 잘 좀 질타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